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리옹에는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는 소년 피에르가 살고 있었습니다. 피에르는 마치 신의 선물처럼 주어진 마법의 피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피리를 연주하는 순간 모든 사람들은 그의 음악에 매료되곤 했습니다. 피에르의 음악은 나무와 꽃들도 춤추게 만들며 하늘의 새들까지도 날개짓을 멈추고 그의 연주를 들었습니다. 어느 날 피에르는 우연히 숲속 깊은 곳을 산책하다 이상한 문양의 돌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 많은 피에르는 그것을 가만히 지나칠 수가 없었고 돌을 들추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땅은 갈라지고 피에르는 땅속 깊은 곳으로 떨어졌습니다. 피에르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용의 왕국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이곳은 거대한 용들이 지배하는 신비의 세계로 사람들은 평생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곳이었습니다. 용의 왕국은 아름다웠지만 차갑고 쓸쓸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이곳의 용들은 인간들을 경계했고 피에르와의 만남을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피에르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알리고 자신이 악의를 품지 않았음을 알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진 피리를 꺼내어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법의 피리 소리는 용의 왕국에도 울려 퍼졌고 그동안 차갑고 무뚝뚝했던 용들조차도 피에르의 음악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용의 왕국을 다스리는 용왕도 이 음악을 듣고 피에르를 왕성으로 초대했습니다. 용왕은 피에르의 음악에 감동받아 그에게 자비를 베풀고자 했습니다. 피에르는 용왕에게 왕국을 둘러싼 저주에 대해 물었습니다. 용왕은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이 왕국은 오래전부터 외부 세계와 단절되어 있었다. 우리를 얽어맨 저주는 오직 진실한 음악을 통해서만 풀릴 수 있다. 피에르는 용왕의 말을 듣고 저주를 풀기 위해 피리를 더욱 연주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점점 왕국 전체를 울려 퍼졌고 드디어 하늘에 커다란 무지개가 뜨면서 용의 왕국을 둘러싼 어둠이 걷혀갔습니다. 용들은 다시금 밝은 날개를 펼쳤고 왕국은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용왕은 피에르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미지의 보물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피에르는 다시 자신의 마을로 돌아와 친구들과 가족에게 자신이 겪은 모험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피에르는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마법 같은 음악을 선사하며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용의 왕국은 영원히 피에르의 음악을 기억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랜 옛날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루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호기심이 많고 모험을 좋아하는 아이였죠. 마을은 평화롭고 아름다웠지만 언제나 어디에선가 신비로운 일이 일어나고 있곤 했습니다. 그 인기척이 루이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어느 날 루이는 마을 근처의 숲에서 놀다가 낯선 길을 발견했습니다. 길은 숲속 깊은 곳으로 이어져 있었고 그곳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해진 루이는 주저하지 않고 그 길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불가사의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 마을의 집들은 공중에 떠 있었고 길고 화려한 꽃들이 하늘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루이는 황홀경에 빠져 이 마법의 마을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에는 동물처럼 말하는 나무, 마음대로 움직이는 그림자, 하늘을 나는 바위가 있었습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모두 친절하게 루이를 맞아주었고 각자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손짓으로 바람을 만들고 어떤 이는 노래로 비를 불러올 수 있었습니다. 루이는 이 마을의 비밀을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을의 장로를 찾아가 그 신비로운 현상의 근원을 물었습니다. 장로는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마을의 오래된 전설을 들려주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이곳은 평범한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마을에 살던 마법사에게 중요한 편지가 전해졌고 그는 그 편지를 근거로 이곳에 마법의 기운을 불어넣었다고 했습니다. 루이는 그 편지를 보고 싶었습니다. 장로는 자비롭게도 그에게 진귀한 책을 보여주었고 그 속에는 수많은 마법의 비밀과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루이는 그 책의 내용을 하나하나 읽어가며 이 마법이 사람들에게 어떤 기쁨과 행복을 가져왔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루이는 자신의 마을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떠나기 아쉬운 마음에 주민들은 그에게 작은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언제든지 마법의 마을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은빛 반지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루이는 자신이 겪은 놀라운 모험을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의 마을에도 웃음과 행복한 마법이 조금씩 피어났습니다. 루이는 이제 모험가가 아닌 전설의 이야기꾼으로 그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도 프랑스 전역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고요한 숲속 깊은 곳에는 눈부시게 빛나는 마법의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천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전설 속에만 존재해왔다. 낮에는 수면 위에 찬란한 무지개가 떠오르고 밤이 되면 달빛 아래서 은은히 빛을 발했다. 마을 사람들은 방금 수확한 농작물보다 이 연못을 더 소중히 여겼다. 연못의 물은 단순한 감미로운 물이 아니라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어 마을 사람들은 병에 걸리거나 상처를 입었을 때 연못의 물을 찾곤 했다. 또한 연못 주위에서 자란 식물들은 마법적 힘을 지니고 있어 집에서 요리할 때 사용하면 음식이 특별한 맛과 향을 내게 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연못은 마법사들의 수호를 받았다고 한다. 먼 옛날 마법사들이 이 숲과 연못을 발견했을 때 그들은 이곳의 평화로움을 매우 사랑하게 되었고 그들의 신비한 힘으로 연못을 보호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연못을 반짝이는 보석들로 둘러싸고 깊은 주문을 걸어 연못에 대한 악한 의도로 접근하는 모든 이를 막았다. 오랜 시간 동안 마법의 연못은 조용히 그 자리에 머물렀다. 어느 날 용감한 소녀 클레망틴이 이 마법의 연못에 대해 듣고 모험을 떠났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보다 호기심이 많아 숲의 고요한 아름다움에 사로잡히고 말았다. 머리카락은 금빛 햇살 아래 빛났고 그녀의 눈동자는 별들처럼 반짝였다. 클레망틴은 산과 계곡을 넘어 몇 날 며칠을 걸어 드디어 그 신비로운 연못에 도달했다. 연못가에 서는 순간 마법의 기운이 그녀를 감싼 것 같았다. 그녀는 살짝 주저하기도 했으나 마법의 연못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수면에는 자신이 예상하지 못한 경이로운 풍경이 담겨 있었다. 다양한 보석들이 물 위를 반짝거리며 춤을 추고 있었고 수면 아래에는 거대한 바다의 신비로움이 가득 차 있었다.
수년 후 클레망틴은 마을로 돌아와 연못에 대한 놀라운 경험을 들려주었다. 몇몇은 그녀의 이야기를 신화로 여겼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에 매료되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연못의 비밀과 마법에 대하여 궁금해하며 더 깊은 탐험의 길로 들어섰고 그때마다 그들은 연못이 주는 신비한 기운을 알게 되었다. 결국 이 마법의 연못은 수세기에 걸쳐 전 세계에 걸쳐 많은 이야기가 전해졌다. 전설에 따르면 마음이 순수하고 선한 사람들만이 연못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볼 수 있다고 한다. 모든 이들을 위한 고요한 숲속의 신비로운 연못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전해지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울창한 숲속에 라벨이라는 이름의 현명하고 용감한 공작이 살고 있었습니다. 라벨은 그의 화려한 깃털과 지혜로운 판단력으로 모든 숲의 동물들 사이에서 존경받고 있었습니다. 숲에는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었지만 그들 중 가장 두려운 존재는 숲의 왕 우위에 자리 잡고 있는 사자 코발트였습니다. 코발트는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존재였으나 그의 마음속에는 깊은 외로움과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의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그는 숲속의 동물들을 모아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무리가 모일 때마다 두려움에 꽉 찬 눈동자로 그를 바라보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그로 인해 그의 외로움은 더욱 짙어져 갔습니다. 어느 날 라벨은 코발트에게 가서 말했다. 위대하신 사자님, 제 생각에 숲의 모든 생명들이 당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두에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코발트는 흥미를 느꼈고 라벨에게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라벨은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말했다. 저는 당신이 며칠 동안 평화롭고 친절하게 모든 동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당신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당신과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코발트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조금 생각한 후 그의 외로움을 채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다음 날부터 코발트는 자신의 생활 방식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카리스마 넘치는 왕의 모습 대신 누구보다 다정한 친구의 모습으로 숲속의 동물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동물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고민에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그들과 조용한 산책을 즐겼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동물들은 코발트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그를 친구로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코발트에게 자신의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었고 코발트는 그 과정을 통해 자신의 공허함이 점차 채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처음으로 그는 진정한 친구들이 생겼음을 느꼈고 그의 마음속에도 평화가 깃들기 시작했습니다. 코발트는 더 이상 자신이 숲의 무시무시한 왕이 아니라 친구 라벨 덕분에 진정한 동료가 될 수 있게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라벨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너의 지혜로운 충고 덕분에 나는 비로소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다오. 고맙네, 라벨. 그리하여 라벨 공작과 사자 코발트는 숲속의 모든 동물들과 함께 행복하고 조화롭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우정과 지혜는 이후 여러 세대에 걸쳐 숲에 전해져 내려오며 모두에게 사랑과 화합이 진정한 가치를 일깨워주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 몬토르에서 시작되는 이야기가 있다. 이 이야기는 동쪽 언덕 너머로 이어지는 깊고 어두운 숲 너머에 있는 마법의 탑과 관련이 있다. 이 탑에는 라푼젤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름다운 공주가 갇혀 있었다. 라푼젤은 마녀였던 마담 드 라포랭에 의해 갇혀 있었다. 마담 드 라포랭은 라푼젤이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고 그녀의 힘을 자신만의 것으로 만들고자 했다. 그녀는 마법의 탑을 지어 라푼젤을 그 안에 가두고 주변 숲을 미로처럼 변형시켜 아무도 쉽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다. 이 마을에 용감하고 총명한 젊은이 이름하여 샤를이 있었다. 샤를은 어린 시절부터 전설적인 라푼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다. 그는 언제나 그녀를 구출하고자 하는 꿈을 꾸었다. 그리고 어느 날 진정한 용기를 끌어내 이 꿈을 실현하고자 결심했다. 샤를은 여행을 위한 준비를 마치고 마을을 떠나 마법의 숲으로 향했다. 숲의 입구에 다다랐을 때 그는 그곳에 있는 고양이 한 마리와 마주쳤다. 그 고양이는 인간의 말을 할 수 있었고 자신의 이름이 아르망이라고 했다. 아르망은 샤를에게 숲의 위험과 미로를 통과하는 방법에 대해 조언을 주었다. 샤를은 아르망의 도움을 받아 숲의 다양한 환상과 함정들을 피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며칠 후 샤를은 마침내 마법의 탑에 도착했다. 탑은 하늘 높이 솟아 있었고 꼭대기엔 창문이 하나 있었다. 그곳에서 라푼젤이 아름다운 금발 머리를 창밖으로 늘어뜨리고 있었다. 샤를은 탑 아래에서 라푼젤에게 외쳤다. 라푼젤, 그 긴 머리를 내려다오. 내가 너를 구하러 왔다. 라푼젤은 샤를의 말을 듣고 두려움과 희망이 뒤섞인 표정으로 머리를 더 길게 늘어뜨렸다. 샤를은 그녀의 머리를 타고 탑 위로 올라갔다. 그 순간 마담 드 라포랭이 나타나 샤를에게 마법의 불꽃을 날렸다. 샤를은 지혜로운 아르망의 도움으로 그 마법 공격을 피할 수 있었지만 그와 동시에 땅이 흔들리며 탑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샤를은 재빨리 라푼젤을 잡고 탑에서 뛰어내렸다. 아르망의 마법 덕분에 둘은 안전하게 땅에 착지할 수 있었다. 탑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후 마담 드 라포랭은 라푼젤의 마법 능력을 더 이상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마을을 떠나 사라졌다. 이제 라푼젤은 마을로 돌아가 자유롭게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고 샤를과 함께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샤를의 용맹함과 지혜를 찬양했고 아르망의 도움을 잊지 않았다. 결국 이 작은 마을은 샤를과 라푼젤의 용기와 사랑의 전설을 통해 더욱 단단히 결속되었다.